저 하늘 하얀 별에 내 맘 모두 새겨 세상 모두 내 맘 알 수 있게 두 눈 가득 밝게 빛나는 별들을 내 맘에 가득 안고 눈부신 이 하늘에 세상 어디라도 너와 함께 날아갈 수 있게 동화 속의 주인공처럼 하늘을 날아올라 우리 모두 함께.
어, 여기 보자. 옳지. 자, 김치 사진 찍어.
이렇게 하는 거래. 아, 저거 뭐야?
아니야. 기아를 조금 더 무겁게 만들어봐. 어, 그렇지. 그러고, 그렇지. 지금 지나가, 지금. 지금 발 지나가. 자, 손 흔들어. 자, 또 있어? 어, 아니, 여기 강이에요. 아, 하천이에요. 야. 자, 화이팅! 아, 화이팅! 하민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한다! 잘한다, 꼬맹이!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연우야, 기아 조금만 무겁게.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나 또 와. 너무 흔들. 오케이, 스톱. 뭐 하나 들어가요. 일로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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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어, 일로 가요. 일로 가요. 일로 들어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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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빨리 가자. 앞에 보고. 아, 쫓아가다가, 호, 그렇지. 역전. 자, 박광건 선수, 어, 이대로 뒤처지나요? 자, 그렇지. 어, 야, 이거 무슨 진짜 자전거 대회인데. 과연. 으아. 가자, 가자. 지치면 안 돼. 저 형아들 다 모여있다.
오, 성훈이 완주. 오, 완주 경원이. 오, 멋져, 멋져. 완주 축하, 축하. 샤이드, 샤이드. 오, 완주 축하, 축하. 태연이 완주. 오, 홍별. 서연이 완지우 축하, 완주를 축하합니다. 완주, 완주. 서준이, 지후, 성우 다 완주. 오, 성결이, 혜연이 완주 축하합니다. 완주, 완주. 끝까지 와야지, 끝까지 와야지. <laughs> 축하합니다. 완주, 완주를 축. 오, 완주 축하. 완주를 축하. 축하해요. 우와, 민찬이 완주. 와, 마지막 주자 광건이 반장님. 우와, 다 완주했습니다. 사범님 삼 등하고 <laughs> 이 등. <laughs>